어, 배터리 괜찮아?
쫙 나오잖아. 어, 새 걸로 갈아왔지.
야, 이 정도 양이면은 다 먹겠는 거 아니야?
음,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아,
잠깐, 근데 이거 우리가 처음부터 바깥으로 이야기된 건가요?
아씨.
근데 그냥 이거 바깥밖에 없어.
아니, 아니고 고기를 구워야 되는데 바깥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고기 구우려면 바깥으로 해야
그냥 그냥 여기밖에 없어.
안쪽에 그게 없잖아.
안을 하기 안에서 고기를 환기가 안 돼.
냄새 빠지는 게
근데 어차피 곧 있으면 해가 질 거니까 조금만 참아야
음, 그리고 이 안쪽.
아, 민석이가 안 나온다.
아, 그래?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 되나?
아니면
닌 이제 의자를 좀 앞으로 당겨봐야 돼.
민석아, 너가 저기 안- 아
근데 민석이가 나오니까 민재가 안 나온다. 아, 민재 나온다.
나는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아, 됐어. 뭐 우리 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뭐 나오겠지. 그지?
그 타임랩스 그거 할 거지.
타임랩스로 할까?
타임랩스도 나중에 편집으로 해요.
계속 돌리면 되지, 타임랩스.
야, 밥은 아니야.
뒤로 빠져 있는 거 봐.
안, 안
야, 배준이 옆에 앉고 싶은 게 아니고 그늘에 앉으려고.
셀프 빨갔어.
등치가 좀
야, 준영아, 니, 니 챙기는 거 아니었다. 나 수영 오늘 존나 재밌더라.
고기는 유한이가 잘 굽지?
그냥 내일 내일 수영장 같이 가자.
수영장 갈래?
쥐
수영 영장 가자. 영장.
쥐 죽인.
영장.
근데 모래
해수욕장은 이제 좀 가기 싫고.
쥐 죽인데?
재미는 있었거든.
불을 켜서 제가 드릴 거고요.
예.
고기는 가운데 구우시고 해산물은 바깥쪽으로 하셔가지고 너무 많이 채우시면 바람 들어가는 구멍이 막히기 때문에 불이 들어가는 구멍을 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요 옥수수랑 꼬지는 익은 거라서 데우셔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 네. 다 보이나?
예?
다 보이나요?
예, 밥은 저 메뉴판 보시고 추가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여기 있네.
메뉴판이 어디 있지?
여기 여기.
아,
공기 공기밥 이천 원.
야, 좀
잠깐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올려줄게.
사진 그게 더 낫겠다.
어... 갬성 on. 아직 아직은 on 아니고 on 하기엔 너무 덥고.
맞아.
아, 그냥 선글라스 가져올 거야 집에서.
해가 좀 져야 돼. 다음에 갖고 와, 다음에.
응.
근데 우리 일 점 구 분만 찍을 거면 일 점 구 분만 네가 잘라서 보내줘. 그 뭔지 알지?
뭐였지?
아, 아, 뭔 말할, 뭔 말할. 따로 저장해가지고 저장한 다음에 한번 보내줘.
얘들아, 얘들아.
세팅 좀 해줄래?
뭐였지? 오. 나왔다 나왔다. 야, 누가 안 먹는다 했었지?
주한이.
주한이랑 성준이 빼고 다 먹는 거잖아.
야,
어 잠깐만, 저 내, 내가 내가 너가 저쪽.
야, 혹시 근데 고기
어이, 알, 알바 아가씨 좀 이쁘네요.
일단 유한아, 너가 잘 굽잖아.
좀 아가씨 나중에 십삼 층으로 와.
슈베르. 슈베.
오씨.
아 이거 원래 비녀 꽂고 있어.
아
아 이거
준영아 저거 뭐야 저거?
야,
유한이 형 뭐야?
유한아, 난 너가 자랑스러워.
야, 내가 꿀 수는 있거든?
어? 전 오. 아니,
내가 꿀 수는 있긴 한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나도.
야, 이거 미안해 십칠만 원짜리야.
야, 잠깐만, 야, 저거 사진 찍
안 좋으면 안 돼요.
얘들아, 에타 스토리 올려줘.
올려줘.
사진 찍어라.
야,
아니 뭐 찍을 게 있어 근데.
아니.
어, 찍어야지.
야, 일단 빨리 해야 되는 게 굴 친구가 살아 있어서.
그러니까 찍- 야, 일단 네가 해줘.
그러니까 빨리 하자. 잠깐 기다려봐.
어휴.
야, 근데 기다려봐라고. 잠깐만 기다려봐. 알겠어. 어.
그래.
됐다 됐다 됐다.
이 살아
야, 그거 우리 다 태그해서 올려서.
어, 어, 살아 있어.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어.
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태그 내가 해줄게. 태그 내가 해줄게.
야, 톡방에도 올려줘.
톡방에?
어디겠니?
가운 옆 옆에.
그러니까 톡방에 왜?
아, 오케이.
해산물은 가지고.
그냥 올려달라고.
어.
저장하고.
이거 이거 아 이거 사진만 그냥 따로 올리고 있잖아.
어.
어? 이거 젓가락으로 찌르면
아.
언급하기 알지?
알지.
음.
아유 얘들아 빨리 죽어라.
불쌍하다.
근데 저 불 붙어 안 붙어 있지 않나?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적당하게.
해봤어.
아유 아유 얘들아.
젓가락으로 찌르.
어.
이거 안 된다.
아유 얘들아. 야, 아유 얘들아.
젓가락으로 쏘시고 싶나?
예.
동훈아, 고기 올려줄게.
야 원래 먹는 애들은 빨리 죽 빨리 죽여서 보통 없애요.
편하게 해준다?
어 보통 그래야 되거든.
먼저 보고 싶다.
아 위에 걸 해야 돼.
어 그거.
먼저 봐.
야, 근데 전복이 딱 일곱 개라 가지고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나 안 먹어.
나 안 먹음.
너 안 먹으면?
네.
전복이 무슨
전복 내가 먹을게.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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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을게.
특히
어 전복 좋아하는 애들이 먹어라.
야, 안 좋아한다고?
일단 나랑 지환.
야 근데 이거 오징어 어떻게 해체할 거야?
야 가리비는
이미 돼 있나?
해체 돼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좀, 마, 좀 많이 커 얘가.
그 나중에, 어. 야, 하나씩 하나씩 하자.
야, 햇빛이 좀 미쳐.
어 씨발.
아! 와, 와 싸운다.
어? 아. 여기 옆에 놔둬.
살짝 지티에이 이십이 걸리는 것 마냥.
어 씨, 어 어떻게?
연애 십칠만 원짜리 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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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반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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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노.
근육 덩어리야 이거. 좀 더 근육 만지는 느낌이야.
야, 오른쪽.
이런 느낌이야?
물 세트는 내가 해야겠다.
<laughs> 아이 그만 만져. 니 손 씻지도 않았잖아.
니 거 먹지도 않을
이거 이건 지우한 거.
나 안 먹어.
지금 안 먹는.
아 유한이 그거 왜 만짐?
그럼 얘 만지 왜 위험하게 여기 만져?
그러니까.
야, 얘
살아있잖아.
이것도 살아있는 건데.
죽었잖아.
야, 이거 닭이야?
어?
이거 오리.
오리야.
아, 오리 훈제, 오리 훈제.
그러니까 이게 삼겹.
오, 역시 동훈이 잘하네.
생으로 한번 먹어봐도 되나?
아, 연기가 이쪽으로. 어!
어?
야, 이래서 조심해야 된다니까. 떨고 아, 새우구나.
왜?
괜찮아.
누가 떨군가?
누가 떨궜냐?
동훈이가 만졌어.
나는 소세지 건들긴 했어.
어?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매우 유력한데?
얘는
아니야. 아, 아, 얼굴.
유력하신데요?
다라이 보소?
아, 얼굴 좀 아.
자백을 하면서 자백 아닌 자백을 해버렸어요.
숯불 숯불 고기 그거 진짜 어렵다.
어,
야, 여기 냄새 다 배겠다 우리.
하지만 괜찮아.
그때
어차피 이 옷 별로 안 입어.
야, 근데 여기 뭐가 또 있지?
이거 오늘
난 다른 거 입고 왔거든.
아, 아 이거 내일도 입을 거니?
마르면은? 나랑 지우는 마르면 내일 입고.
마- 나 마르면.
아.
강동원이 내일 수영장 가자 그랬거든.
아, 그러면 그때 아이 근데 나 하의를 입을 게 없는데 팬티밖에 없는데.
예.
팬티 입고 해.
근데 나는 이런 거 보통 입, 입고 나가.
팬티 말고 해라.
나는 오늘 깜짝 놀랐어.
그렇지.
아.
이런 거는 뭐 잠옷으로 입거나.
오래 오랫동안 갖고 있어야 되니까 해지면 안 되거든.
응.
아, 지금 와 오늘 기절할 것 같다. 너무 피곤해.
오오오.
주한이는 그럴만해.
갈땐 내가 운전할까?
아 저쪽 저 저거 위에 버터를
오, 자신 있나? 자신 있나?
응.
저러고 사고 내면 가장 애매하거든요. 왜냐면 주한이 어, 어머니 그건데 그 동훈이가 운전하다가
음. 심지어 동훈이는 그거 안 돼 있을 거 아니야.
보험 안 돼 있어.
없지.
보험도 안 돼 있어.
그러면 사고 나자마자
보험
사고 나자마자 자리 바꿔야
운전자 바꿔야 돼.
이거 이 정도면 됐냐?
덜컹. 오.
일단은 계속 그거 해봐. 붙으면 안 되니까.
휴지 없냐?
야 근데
안에
저기 저기 옆에 있어. 저기 저쪽.
이제 이젠
아니 조금 하고 잘라야 돼.
근데 아, 생맥을 저 한 십 분 있다가 달라 그럴 걸.
그러니까.
아, 지금, 지금 실시간으로.
아, 그래,
근데 괜찮은 게 저거
야 얘네 너무 불쌍하다. 뜨거운데 지금 타 죽는 거죠.
<laughs> 그렇게 보면 우리 음식
괜찮아.
사람 사람이 제일 고통스러운 게 타 죽는 거야.
아 요리사들이 그러는데 먹을 생명이 있는 거는 빨리 좀 해줘.
난 생맥 마셔.
그렇구나.
와
그렇게 해야 돼.
아 나랑 짠해줄 배준영 어디 없나?
좋았어요.
뭐라고?
잠만.
나랑 짠해줄 사람 어디 없나?
예수님이
야 테라 생맥 육천 원.
사랑하시라이.
갑시다.
야, 다 같이 일단 짠 한 번 할까?
나, 난 이걸로 할게.
짠 중앙으로 해볼까?
파노라마로 한번 찍, 찍고 싶거든.
야 누가 누가 찍어봐라. 누가 찍어봐.
이런 옆으로 쫙 넘게 나오는.
난 짠 한 번 할까?
화면 이렇게 돌리면은 여기서
없냐?
야 아니면 야 아니면 우리 야 아니면 아니면 우리 둘 것도 시키고
아, 주한 주한. 잠깐 잠깐 붙어봐.
어?
잠깐 붙어봐.
그 타도 상관없거든?
야 너 들어 뭐해? 아, 빨리 좀 찍어줘. 지금 저거 불이 계속 나오고 있어.
자,
못 찍는데?
아,
어 씨.
아, 줘봐.
야 이거 뭐야? 파, 파노라마? 파노라마는 왜 있어?
그러니까 한번 그걸로
파노라마 지금 가운데 사람이 가야 돼. 찍는 사람.
그냥 저 액션 캠을 돌려서 찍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지.
아, 맞아.
그 어, 근데 그 설정 있어? 액션 캠에?
아니 파노라마를 그냥 말고 그냥 찍으면 안 돼.
그냥 뒤에서 넓게 찍어.
파노라마는 나중에 나중에.
아니야 오 위에서 찍어 그냥 어렵게.
쉽네.
그냥 찍으면 되잖아.
뭐 다 같이 여러 명 같이 나오게 찍, 찍는 게 목표 아니야?
야 잠깐만, 야 내 폰, 야 내 폰으로 그냥 위에서 하나 할까?
그래, 그냥 위에서 찍어. 근본이다 근본.
그...
아니면 밑에서 찍어볼까 이번엔? 색다르게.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야, 그, 나 그걸로 할게. 부메랑 할게.
부메랑 뭐지? 그 또 짠 했다.
짠 빵빵빵빵 하는 거.
타이밍 맞아야 돼.
야 밑에 어때 밑에?
뭐 지금 찍기가 좀 걸리지?
야, 빨리 해.
빠, 빨리.
빨리야? 빨리 하자.
하나 둘 셋.
야.
얘들아 좆됐다.
아 이거 약간 아까워. 맥주 이게 비싸지 않냐? 육천 원이네? 참고로 십칠만 구천 원 플러스 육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laughs> 삼만 원이네. 야 빨리 자르자.
야 잠깐만 근데
야 가위 없냐?
이래서 맥주가 맛있다.
근데 공간 없잖아.
이래 먹으니까 맛있는데?
아 근데 뭐 천천히 먹을 거면
야 이 새끼야 천천히
자르기엔 아마
아 그건 맞긴 해.
좀 익어야 꼭.
야, 너무 많이 올려. 그만 올려.
아 내가 얘기했잖아. 야 이거 이미 지금, 이미 지금 빨려 들어가고
지금 그릴 더 주지도 않잖아.
어 확실히.
야, 일단 아 이거 놔둬 일단.
상관
확실히 맛있다.
상관 있지.
왜 먹는지 알 것 같긴 하다.
이거
야야 이거 더 이상 눌리면 안 돼.
이거 나 더 이상 올리지 말고 이대로. 저거는 나중에. 어차피 우리 시간 많잖아.
지금 카메라 담당은 네가 해라 지환.
하지 마세요.
뭔가 안 보여?
네가 사진 열심히 찍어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나 이거 몇 번 하니까 재미없어서.
야, 그래도 여기 그래도
아.
그, 근데 그거 타도 돼. 숯이라서.
혹시 공깃밥 먹을 사람?
뭐?
나, 난 약을 먹어야 돼서 밥을 먹어야 돼.
아, 나는
아 먹지 먹지.
근데 공깃밥 보자. 다 먹을 거야?
다 먹어?
근데 만 사천 원 오케이.
하나 이천 원이야?
어. 근데 원래 이런 데서는 어쩔 수가 없어. 인정해줘야 돼.
대빵도 살 거.
그래도 뭐 배 터지게 먹을 수 있다 이거.
야 이거 옥수수
이렇게
아니 그 마트에서 십만 원 안 넘겼어. 한 오만 원밖에 안 나와서 괜찮아 먹어도 돼.
육만 원을 안
아 맞아 육만 원.
숯을 여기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옥수수는 그냥 데우기만 하면 돼.
옥수수는 이미 다 되는 거야. 이거 다 되는 거야.
파노라마 찍는 법.
데워 있어.
이렇게 쭉 돌려야 되잖아.
자 주한이 손 이 손 빼고 다 움직이지 마봐.
아 그니까
간다.
야 일단 그거 놔두고 빨리 와 그냥.
어. 옆에 서 있어. 그리고 주한이 손만 움직여봐. 기다려봐.
원래는 좀 한참 있어야 돼.
삼백육십 도 파노, 파노라마가
야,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뭔가 맞지 않냐?
아, 이상하다. 야. 다시 다시 다시. 내가 너무 뒤에서 앞에서 간다.
아니, 파노라마 찍을 거면 그냥 중간에서 이렇게.
우리 집 예산이 좀 많아.
자, 얘들아 간다 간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성진 빨리 와 빨리 와. 자, 스탑 준비. 시.
근데 여기 세 명이
근데 이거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야 돼?
와, 이상한데?
세 명이 있잖아. 너무 야, 그냥 이렇게 하...
병신 같다.
우리 세 명이 너무 붙어 있지 않았냐?
아, 이상하다. 맞지?
포기하자.
아니 파노라마를 왜 여기서 찍는 거야?
누가 근데 파노라마 찍지?
아니 근데 내가 내가 하긴 했는데 저쪽에서 하면 되거든요?
조용히 얘기해.
아, 저기서 하거나 여기서 하면 뭐가 달라? 저건 술이고 이건 고기잖아. 똑같잖아.
왜 왜 왜?
약간 고기가 더 감성 있지 않냐?
뭐가 문제야?
나만
인원 배치 인원 배치 이쪽에 몰려있잖아 한쪽 각도에.
아 그러니까 동훈이가 원하는 거는 우리가 여섯 명 우와 우와 가운데에서 돌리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냥 우와
지랄 지랄 났다 지랄 났다.
나중에 동훈아, 고기를 다 쿠킹 나중에 하자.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야지. 근데 가위가 한 개밖에 없어.
저희가 저희가 가위.
몰라, 난 고기 구워진 거 먹기만 하면 된다. 니네들이 뭐라 하든 아무 상관없다. 난.
여기서 시끄럽게 되지 않아?
그래도 약간 그거 에티켓.
사람이 아예 없나? 씨. 뭐야?
어, 아 맞다. 야, 약간 고, 고발이 좀 있었거든. 마트에서 동훈이가 총 맞았다고 우리한테.
아.
동훈이 오자마자 그만.
동훈이 맞았다기보다는 말로 많이 맞았지.
아 그냥 존나 후드려 까더라고.
잘했지.
동훈아 그거 줘봐봐.
오호.
근데 원래 이게 그건데 이거 소세지나 그런 거 전용 집게인데.
맞아 맞네. 근데 상관없긴 해.
야 혹시 모르니까 물 한 잔 여기 있어야겠다.
그렇게? 근데 그래도 약간 돼지고기랑
어차피 어차피 내려앉을 거야.
아 근데 야 이거 많이 탔는데.
아, 앵글이 예쁘게 안 나와.